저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약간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예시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한 장, 두 번째는 1분 이내의 자기 소개 영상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던 건데요. 첫 번째 사진 한 장은 구체적인 것이 아닌 은유적인 표현의 사진을 찍어 보내주셔야 됩니다. 사진 한 장을 예를 들어 보겠는데요. 꽃이 하나가 피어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을 하자면 꽃이 저렇게 시멘트 바닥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는 것 같잖아요. 뭔가 인고세월을 겪고 나서 피어난 꽃처럼 우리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등장한 사람은 뭔가 이렇게 여러 힘듦을 겪고 앞으로 어떤 희망찬 내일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의 사람이 등장해서 자기소개 영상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봤자 현실은 녹록치가 않다. 그러면서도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상상할 수 있는 이미지가 이걸 과감히 부셔버리는 그런 사람은 등장인물이 나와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 수가 있겠죠. 이처럼 하나의 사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한 사람이 어떻게 자기를 표현하고 이야기하느냐가 시청자들한테, 관객들한테 설득력을 가지느냐, 만들어내는지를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낸 겁니다. 예, 두 번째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자면 골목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 끝에 있는 문을 열고 가면 어떤 새로운 뭔가 출발선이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요. 좁은 길을 따라서, 아니면 양옆이 꽉 막혀 있기 때문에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런 답답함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등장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런 걸 여러분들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사진이 은유적인 걸 사진을 찍었다면, 두 번째 자기소개할 때는 구체적인 걸 줘야 됩니다. 교수가 등장하면 뒤에 항상 서재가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IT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뒤에 항상 컴퓨터가 있는 거고, 오로지 인물 그 자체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스튜디오처럼 뒤에 아무런 배경이 없이 단색으로 해서 자기만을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 수도 있겠죠. 특히 여러분들이 자기소개 영상을 찍을 때는 배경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 자기를 사이즈를 어떻게 할 것인가, 풀 샷 할 것인가, 웨스트로 할 것인가, 바스트로 할 것인가, 이런 것도 결정하셔 가지고 자기 영상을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수업 진행에 앞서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재 제 앞에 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GH4 DSLR이고요. 그리고 현재 세팅은 MOV로 하였습니다. 카메라 설정 녹화 방식은 MOV로 하였고요. 현재 64기가 메모리 카드가 끼워져 있고, 이걸 64기가짜리 메모리 카드를 넣었을 때는 2시간 30분 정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MOV는 거의 압축 효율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녹화를 많이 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 그만큼 덜 압축을 하기 때문에 화질이 좋아질 수는 있겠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일단 MOV 화질 같은 경우는 이 GH4에서는 무압축, 압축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용량을 크게 한 대신 화질이 좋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현재 아이패드로도 녹화를 하고 있고 GH4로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커스는 오토 포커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얼굴 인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스마트폰도 기능이 있죠. 얼굴 따라서 갈 수 있게끔. 이런 같은 경우는 어딜 때 사용하냐면 야외 촬영할 때는 이렇게 오토 포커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빛이 많기 때문에 오토 포커스가 그만큼 잘 맞습니다. 하지만 실내에서는 빛이 그렇게 많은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매뉴얼을 많이 사용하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현재 오토 포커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가끔 빛이 없는 경우는 비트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파나소닉 그 GH4 카메라 장점도 많지만 단점 중 하나가 오토 포커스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 세 번째는 현재 조리개는 3.2로 했고요. 셔터 스피드는 60분의 1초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24p로 촬영하고 있고요. ISO는 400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조명을 제가 세 개의 조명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키 조명 사용하고 키 조명 사용하고 앞에 절 비춘 조명이 있고, 근데 만약 이런 조명이 없다고 하면 ISO를 훨씬 밝게 해야겠죠. 뭐 3200까지 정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명이 없다면 만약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 기본 세팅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오늘 어떤 교육을 할 것이냐, 음향, 마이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다양한 마이크를 예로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는 마이크는 무선 마이크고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하단에 사진 화면이 나가고 제 목소리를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무선 마이크는 사람 많은 공간에서 뭐 야외에서라든지 주변이 시끄럽다고 했을 때 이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특히 리포터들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많이 이용을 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마이크를 이렇게 해서 직접 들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무선 마이크 쓰는 요령은 이렇게 입에다 바짝 대시면 안 됩니다. 예, 항상 이 정도 목 밑에 가슴에도 대도 충분하게 목소리가 수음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에서 목소리를 따시면 될 것 같아요. 무선 마이크, 소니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겠죠. 가격은 한 50만원대에서 60만원 정도 합니다. 왜냐하면 최저가하고 뭐 보통 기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넓게 생각해서 5, 60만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로 소니 UTX B2 무선 마이크를 여러분들한테 목소리를 알려드리도록 설명했습니다. 무선 마이크는 이렇게 제가 뒤로 가든 앞으로 가든 또 이렇게 사라지던 목소리는 무선 마이크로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죠. 무선 마이크 성능에 따라 다르지만 20m에서 30m 정도 거리에도 충분히 소리가 녹음이 아주 잘 됩니다. 두 번째는 내장 마이크 소리가 어떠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무선 마이크를 카메라랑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두 번째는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고 카메라에 있는 자체에 있는 내장 마이크만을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가는 목소리는 GH4의 자체에 있는 내장 마이크입니다. 아무런 외부 마이크를 쓰지 않은 상태의 마이크인 거죠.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마이크 같은 경우는 주변 소음들이 다 들어와요. 마이크 성능이 약하기 때문에 지금이야 좀 조용하기 때문에 주변 소리가 안 들어오지만 실제로 잠깐만 옆에서 얘기하면 시끄러운 소리가 다 들어옵니다. 방에 우리 직원들이 얘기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소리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까 첫 번째 보여줬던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면 그런 목소리가 훨씬 안 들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무선 마이크를, 아니 현재는 내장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간 목소리, 그리고 문 열고 닫는 소리가 다 들어가는 거죠. 지금은 현재 GH4에 있는 내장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용하는 마이크는 로드 마이크 프로입니다. 건마이크 종류 중에 하나고요. DSLR을 사용하시는 유저들 중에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입니다. 현재까지는 뭐 작년까지, 재작년까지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 뭐 여러가지 다양한 좋은 기종이 많이 나와가지고 뭐 다른 마이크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마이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마이크의 특징은 중저음이 잘 수음이 됩니다. 컵 마이크도 가격에 따라서 성능이 좀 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목소리를 어떤 목소리를 수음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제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건마이크가 종류가 한 서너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몇 가지를 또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마이크의 특징, 좋아하는 그리고 목소리의 특징을 잘 살펴가지고 그 마이크 가져가서 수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를 촬영하고 있는 마이크는 로드 마이크 프로, 가격대는 20만원대 중후반, 그리고 30만원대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도 이렇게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똑같은 마이크에도 뭐 최저가가 있고 중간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마이크는 로드 마이크 프로입니다. 로드 마이크 프로. 예, 목소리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드 마이크 프로입니다. 이번에 저를 촬영하고 있는 마이크는요, 다이티라는 마이크입니다. 다이티라는 마이크고요. 다이티 프로라는 마이크고, 이것도 건마이크입니다. 건마이크인데요. 소리를 똑같은 건마이크인데 그 전에 봤던 로드 마이크 프로와 이 마이크 목소리의 특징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소리가 훨씬 선명하게 잘 들리긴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좀 예민하게 목소리 잘 들리는 편인데요. 이 마이크를 가지고 제가 바다 낚시 촬영에 가본 적이 있어요. 똑같은 약간 찢어지게 들어간다고 해야 될까? 소리 같은 거, 바람 소리를 좀 감쇄해 주는 그런 기능도 있긴 하지만, 이 똑같은 건 마이크와 저 다이티 마이크가 똑같은 건 마이크고 지향성 마이크긴 하지만 소리가 약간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이 DSLR 마이크는 스테레오로 소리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건 현재 3극인데요. 3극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도 뭐 스마트폰에서 촬영할 수 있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젠더를 끼워줘야 됩니다. 젠더를 이런 젠더를 사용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4극짜리 젠더를 사용하셔가지고 변환을 해주셔야만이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무선 마이크 보여드렸죠? 무선 마이크도 스마트폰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3극을 4극짜리로 바꿔준 젠더가 있어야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 다이티 프로 같은 최신형 마이크거든요. 이 마이크는 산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따로 이런 젠더가 필요 없이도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이건 다이티 프로 마이크입니다. 가격대는 20만원대 후반에서 30만원대 초반입니다. 다이티 프로 마이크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요, H6 녹음기에다가 건마이크를 단 겁니다. H6 전용 마이크, 건마이크가 있고요. 이걸 달았을 때 소리를 비교해 드린 겁니다. 현재 건마이크는 세 가지 종류 사용했죠. 로드 마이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티 프로 마이크를 사용했고요. 지금 마이크는 H6의 지향성 마이크를 달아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세요. H6 지향성 마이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DSLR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H6 지향성 마이크입니다. 이번 마이크는요, H6에 달려있는 마이크 종류 하나인데요. 주로 소규모 공연할 때 많이 쓰이는 마이크입니다. 여러분, 내가 강의할 때 이 마이크 쓰신 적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 마이크는 소규모 공연할 때 쓰이는 마이크입니다. 소리 한번 비교해 보세요. 90도에서 180도까지 소리를 수음할 수가 있어요. 이 각도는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요, 소규모 카페라든지 공연할 때 쓸 수 있는 마이크입니다. 소리 한번 비교해 보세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요, 공연 같은 실황 중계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소리가 엄청나게 수많은 인파가 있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입니다. 무지향성 마이크예요. 그래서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H6의 전용 무지향성 마이크입니다. 한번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실제로 이거 같은 경우는 소음이 많이 들어오겠죠. 공연 생중계형 녹음 마이크입니다. 무지향성 마이크입니다. 다양한 마이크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제 목소리를 들어가지고 자기에게 맞는 마이크가 어떤 건가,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콘텐츠에 따라서, 내가 만든 콘텐츠에 따라서 마이크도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야외에서 리포터가 하는 생생한 인터뷰를 딴다든지, 실제로 현장에서는 뭐 이렇게 무선 마이크를 달아서 인터뷰하는 마이크도 있겠지만 VJ 특공대라든지 뭐 음식 프로그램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일일이 다 마이크를 찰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건마이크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 정말 오디오가 중요하다 할 때는 여러 가지 뭐 붐 마이크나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 회사에도 붐 마이크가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H6 마이크를 한번 사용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이 총 6개까지 들어갑니다. 어떻게 사용하냐? 무선 마이크도 여기에 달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여기에 XLR 단자를 통해서 채널이 총 6개 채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이크가 스테레오로 두 채널 들어가고, 현재 이 마이크 보통 이렇게 붐 마이크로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리 영화 현장 가면 붐 마이크 사용하셔도 되잖아요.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야외에서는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윈드 스크린이라고 해서 바람 소리를 상쇄해 주게끔 하는 마이크입니다. 예. 근데 굳이 뭐 바람 소리가 심하게 들어가지 않은 실내에서는 굳이 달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렇게 윈드 스크린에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감싸져 있으면 그만큼 소리가 덜 작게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윈드 스크린 달 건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토론 같은 경우 할 때도 마이크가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한 토론자가 한 대여섯 명 된다 그러면 여기다가 6개의 마이크를 연결해 갖고 소리를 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무선 마이크도 달 수 있는데요. 무선 마이크도 이 채널 하나에 연결해 가지고, 채널 하나에 연결해 가지고 달 수도 있습니다. 소리를. 여러 가지 종류의 마이크를 사용해도 됩니다. 건마이크, 무선 마이크에서 사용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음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결국에는 내가 만든 콘텐츠가 어떤 콘텐츠냐에 따라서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방송 같은 경우는요, 크게 마이크가 건마이크와 무선 마이크 이 두 가지 외에는 거의 사용하는 경우가 별로 없죠. 항상 이 건마이크와 무선 마이크만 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손바닥을 딱 치는 겁니다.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카메라가 여러 개가 있고 녹음도 여러 대로 한다면 싱크를 맞춰야겠죠. 예전에는 이걸 일일이 다 맞춰주셔야 되는데 피크를 맞춰가지고 요즘은 기본적으로 편집 기능이 프로그램 성능이 뛰어나서 자동으로 싱크를 맞춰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으로 싱크 안 맞췄을 경우는 그때도 마찬가지 수동으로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가르쳤던 분 중에 한 명인데 광주에서는 상당히 많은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가장 어떤 그 발전 가능성 있는 유튜버죠. 그분은 스마트폰으로밖에 안 찍습니다. 스마트폰을 찍고 그리고 스마트폰을 찍고 자막을 아주 큼직큼직하게 답니다. 큼직큼직하게 달아요. 스마트폰 하나, 그리고 마이크 좀 신경 쓰겠죠. 마이크 하나, 그걸 자막 크게 달고 하는데요. 상당히 많은 그 구독자와 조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얘기하는 건 내가 만드는 콘텐츠가 어떤 콘텐츠에 따라서 이런 마이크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메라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뭔가 화질이라든지 뭐 느낌 있게 찍으려고 하면 무조건 물론 장비에 대한 투자는 필요하겠죠. 하지만 항상 고민하실 게 내 상황에 맞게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가 뭐냐에 따라서 장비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카메라 비용을 좀 낮추고 마이크 비용을 구매하는 비용을 좀 높여가지고 소리에 신경 쓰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오늘 교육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